어, 이태룡 박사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인천대 떠난 게 벌써 일 년이나 됐는데 뭐 조금도 변하지 않으셨네요.
예,
예. 제가 언론에서 아주 계속 우리 이 박사님이 이 독립유공자 발굴하시는 그 모습 보면서 참 한결같으시다, 정말 대단하시다 하고 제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어떻게 지내셨나요, 요즘?
아, 뭐 늘 하는 게 독립유공자 발굴이기 때문에 에, 올해 유월부터는 새로 어, 훌륭한 두 분을 초빙해서 어, 우리 식구가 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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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래서 요즘 기분 좋게 예, 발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옛날엔 정말 조그만 방에서 그냥 혼자서 고생하셨는데, 예, 예, 참 다행입니다.
예, 그럴 때도 있었습니다.
네. 그, 저 역사에 나온 건 어떻게 보면 다 공개가 된 건데, 우리 이태룡 박사님이 지금까지 끊임없이 해오신 거는 역사에 아직 오르지 못한 기록이 안 된 스토리이기 때문에
예. 역사의 기록이 안 됐다고 음. 표현을 하시는데, 근데 역사의 이 독립유공자를 발굴하는 것은 말 그대로 독립유공자로 아직 인정을 받지 못한 사람이거나 독립유공자로 알려지지 않은, 예, 그런 사람들을 찾아내는 작업이기 때문에,
또는 뭐, 뭐, 음, 잊지 못한, 예, 알려지지 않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이미 알려진 그 역사에서 발굴이 안 된 분도 찾으셨겠지만, 우리가 전혀 모르던 사건이 일어났지만 기록이 안 된 그런 데서도 찾아내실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역사를 새로 지금 찾아내시는 작업인 것 같기도 해요.
그 우리, 예, 우리나라 국사편찬위원회 보면은 데이터베이스화 되어 있고 이 연보가 구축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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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연보를 보면은 천구백 우리가 이십 년대, 삼십 년대, 특히 천구백이십 년, 이십오 년부터 삼십오 년까지 한 십 년 사이에 일제 침, 침, 일제강점기 한참 시기인데 삼일운동도 끝났고, 뭐, 어, 의병도 벌써 끝났고, 어, 무슨 독립운동이 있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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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국사책 같은 데 보면은 의병 나오고 삼일운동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중일전쟁 나오고 이렇게 지나가 버리는데,
음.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구백십구 년에서 삼십구 년 그 사이에 대해서 우리가 별로 공부를 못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물론 교과서 속에 그 한정된 지면 속에 이 모든 내용을 다 수록할 수는 없습니다.
음,
없는데 실제로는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삼십오 년 사이에 우리나라 국내외에서의 예, 반일투쟁, 묶어서 반일투쟁이 일제를 반대하는 투쟁, 반일투쟁, 항일투쟁이라고도 말로 합니다만은 항, 항이라는 용어가 버틸 항자가 돼서 우리나라만 쓰고 있지 잘 쓰지 않습니다.
음, 예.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네요. 음. 네.
중국이나 북한 쪽에서도 반일활동이라지 항일활동이라는 소리를 안 해요.
아, 그렇군요.
예, 그 반일활동이 연보, 아까 연보 이야기, 국사편찬 연보를 보면 항일활동한, 반일활동한 건수가, 국내외 건수가 이백여 건 돼요.
음. 네.
해마다.
해마다.
예.
어, 그럼 대단한 숫자네요.
그럼 십 년이면 이천여 건 되잖아요.
그러네요. 네.
예. 이 작은 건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천여 건에 백 명이 관여됐다 또는 오십 명이 관여됐다.
음.
곱하기를 해보면 그 숫자가 왜 십만 명, 이십만 명이 돼버리는 거죠.
십만 명, 이십만 명 그대로 나오네요. 네. 예.
이런 역사들은 역사학자가 아니면 일반 사람들은 알 수가 없어요.
예. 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여기에 관심 갖고 사람들이랑 얘기해 보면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운동 일어난 다음에 일본이 좀 문화정책을 써가지고 우리나라 이 국민들의 백성들의 그 반일 운동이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해서 얘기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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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사 교과서, 근대사 교과서에 옛날에 그렇게 기술했습니다.
예. 예. 아.
왜? 자기네들이 연구를 안 했고 또는 숨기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반일 운동에 대해서 과소평가해놓고 식민사관에 입각한 학자들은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천구백삼십 년에 가령 뭐 오삼, 간도 오삼 사건, 간도 오삼 의거라고 하는데요.
음. 음. 글쎄 말이에요. 음, 음. 음.
간도 오삼 사건 같은 경우는 이 천구백이십오 년에 반외세 투쟁 중국 상하이에서 일어난 운동입니다.
음.
방직 공장에, 일본인 방직 공장에 에, 그 일제가 헌병을 동원해 가지고 노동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잡아와서 두드려 패서 일곱 명, 여덟 명이 죽은 사건이에요.
음.
그러니까 반외세 투쟁이 일어난 거지요.
그렇죠.
엄청나게 거셌습니다. 칠 개월 동안 올스톱 되다시피 했어, 공장이.
음. 음. 음.
그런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음. 중국 사람들은 반외세 투쟁하면 오삼공 사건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런데 천구백이십오 년에 일어난 건데, 음. 이십오, 이십육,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 그렇죠. 오 주년이 된 게 천구백삼십 년입니다.
천구백삼십 년. 네.
삼십 년, 어, 북간도
음.
영길현 용정에서 크게 일어납니다.
그 오 주년을 기념하면서.
예, 기념하면서 중국 그 당국하고 우리 중국 그러니까 중국 한족하고 음.
예. 음.
우리 동포들하고 같이 힘을 합쳐서 그 당시는 대일투쟁이지 않습니까?
음. 음.
어, 하자 이렇게 이제 계획을 세웠는데 우리가 먼저 시작을 해버린 거예요. 오월 삼십일 하자는 걸 오월 이십구일부터 시작해버린 거예요.
아.
중국이 참여 안 하고.
음.
그래서 우리가 참여해가지고 일제에 빌붙어 있던 악덕지주, 그 다음에 일본 헌병 앞잡이 하던 사람들 처단을 하지.
음. 음.
불로치로.
아. 그 삼일운동 일어난 천구백십구 년 이후에 일본이 문화정책을 바뀌었다고 그러지만 그게 사실은 뭐 진정 마음이 우리 한국 사람을 위해서 열린 게 아니라 더욱 교묘하게 그런 무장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못하게 더 막으면서 어떻게 보면 그런 그 역사적 자료도 좀 멸실해가면서 없애가면서 그러다 보니까 역사를 그 자료, 사료를 가지고 연구하는 학자들은 본인이 무슨, 어, 꼭 그 식민사관이 아니라도 아니래도 그런 분들 입장에서 모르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식민사. 예. 예, 식민사에 물든 줄을 모르는 거죠. 예.
자료가 일본에서 의도적으로 줄여나갔다면, 그렇죠.
예, 막 의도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만 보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럼 본인은 식민사관이라고 보지 생각은 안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예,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일, 일제가 조선 총독부에서 조선의 역사를 전부 뜯어고치고 전부 다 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아, 그런 때 보면은
일본은 자기네 역사도 뜯어고치는 나라인데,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우리 쪽에서 보면은 어, 삼일운동 때 고문이 얼마나 심했습니까?
음, 글쎄 말이에요.
제가 통계를 내봤는데요.
음,
삼일운동 백 주년 제 책을 제가 엮은 책입니다.
여기, 예, 아, 예, 음, 음,
우리나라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서 삼일운동, 음, 삼일혁명 백 주년이 돼도 책이 한 권 나오지 않은 우리나라 실정이 일본, 일본 사람들한테 부끄러워요.
음, 네, 그렇죠. 예.
일, 일제가 그렇게 탄압을 하고 그렇게 억압을 하고, 어?
근데도, 음,
칠천오백구 명이 죽고 만 오천여 명이 부상당하고 사만 육천여 명이 투옥됐는데 그 삼일 운동에 대해서 백 년이 돼, 백 주년 기념이잖아요.
음. 예. 했는데도,
우리나라 내노란 삼일 운동 전공자들한테 집필료를 많이 줄 테니까 집필 좀 해달라.
음, 음,
야, 바빠서 못한다. 바빠서 못한다.
음,
일 년 전부터, 팔 개월 전부터 부탁을 해도 바빠서 못한다 해가지고 결국 저한테 굴러와서 제가 전공자도 아닌 제가 이걸 엮어서 냈어요.
음, 예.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케이비에스에서 냈으니까 케이비에스에서 많이 그 의뢰를 했을 것 같긴 하네요, 정말.
예, 케이비에스에서 의뢰한 겁니다.
글쎄 말이에요. 네.
예, 케이비에스 중앙방송 서울방송 했는데 그, 그만큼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 정말 알고자 학자들이 나서지 않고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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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우리 일반인들은 의병이나 광복군이나 독립군이나 잘 비, 구별을 못 하거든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차제에 좀 한번 정확하게 좀 정리 좀 해주시죠.
예, 그 용어를 이제
음,
그 흔히 그런 질문을 참 많이 해오고 어떤 사람들은 제한테 독립군이 맞나 광복군이 맞나 이렇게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네. 음, 음, 음.
근데 이 의병이라는 것은 우리는 고조선 때부터 있었습니다.
고조선부터, 예, 그렇죠.
예, 조선이지요. 그게 이성계가 고조선이라 이름을 붙여서 그렇지 조선이지요.
그렇죠. 음, 그렇죠. 조선이죠.
예.
그렇죠.
의병은 나라가 외침으로 인해서 위태로워졌을 때 스스로 일어선 민병을 말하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나라가 위태롭, 위태롭다. 언제 내가 정부에서 나가라 하면 이 정부군이 될 것 아닙니까?
그렇죠.
나라의 부름을 받지 않고 스스로 일어선 민병이 의병인데 경술국치되고 나면 나라 잃어버렸잖아요.
음, 그렇죠.
잃어버리고 나니까 그거는 의병이라 소리를 할 수 없어요.
아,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되찾는, 네.
예, 광복이죠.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독립군이군요, 그럼.
독자적인 행동을 하면서 우리는 독립국이야. 그런 기치 속에서 일어난 사람은 독립군이고,
음, 네. 천구백십 년부터 의병이 아니고, 예.
예, 예. 독립군 중에서 광복군으로 편입된 사람이, 임시정부에 편입된 사람들은 광복군이에요.
아, 음, 그러니까, 예.
그 용, 명칭 자체도 광복을 기치로 뒀기 때문에, 그래서 임시정부에서 광복군은 두 차례 창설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천구백십구 년에 광복군을 창설하고 천구백사십 년에 광복군을 창설하고 삼십구 년, 삼십구 년이죠.
원하고, 그리고, 예. 음, 그러니까 독립군이라는 큰 범주 안에 광복군이라는 그 좀 더 구체적인 그룹이 있다고 봐야 되겠군요.
예. 이제 무장, 일제강점기에 무장투쟁을 한 것이 하나는 광, 독립군, 하나는 광복군인데, 독립군은 천구백십일 년, 그러니까 십 년 이후부터 서간도나 북간도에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홍범도 장군 이 사람 독립군, 예, 독립군 장군, 독립군 대장 이렇게 용어로 붙이는데, 임시정부는 천구백십구 년에 쓰잖아요.
예. 독립군. 그렇죠.
천구백십구 년 이후에 광복군을 조직했다가 다시 그 광복군을 하려고 하면 재산이 있어야 병, 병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 인원을 갖 유치할 곳이 없어요. 음. 상하이 임시정부가 프랑, 프랑스 쪽에 있었기 때문에 음. 군대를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군대를 어, 그 서로 군정서라고 통칭하는 군정서, 네, 이상룡, 나중에 국무령이 되는데 이상룡의 이끄는 그 군정서에다가 위임을 시키죠.
광복. 군정서. 음. 네.
그리고 위임을 시키도 사람들이 그거는 서로 군정서지 그는 광복군이다 소리를 안 해요.
음.
그런데 광복군 임시정부 직할대만 광복군이라는 명칭을 썼습니다.
아. 근데 참 재밌는 게 그런 그 의병들, 독립군의 후손들이 그 가지고 있는 자료, 그걸 뭐 저 최근에 발굴한 게 아니라 지금 오십 년, 백 년을 지금 대이어서 그걸 보관하고 비밀스럽게 보관해 온 거 아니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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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데 그동안 대한민국 정부가 우리 이태룡 박사님이 이런 역할을 하시기 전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손을 놓고 있었던 건 아닐 것 같은데 왜 그 정부에 대한민국 정부라는 공신력이 있는 데는 가지 않고 우리 이 박사님을 찾아와서 그 자료를 내놓는지.
전혀. <laughs> 예. 아, 절차를 몰랐을 수도 있고, 지금 국가보훈처가 옛날의 국가보훈처가 아닙니다.
예. 음.
옛날 지금부터 한 십 년 전쯤 전에는 만 십오 년, 넉넉히 십오 년 전쯤에는 국가보훈처는 유족이나 학자들이 독립유공자 서훈 신청을 하면 심사하는 입장이에요.
음. 음.
딱 보다가 어 이거 틀렸네. 다시 보완해 오세요.
음.
내 던지기 일수였지요.
음.
그리고 발굴과가 있는데, 국가보훈처 발굴과가 있는데 발굴과가 아니라 심사과예요.
음. 음. 심사과.
<laughs> 흔히 말하자면 발, 이름은 발굴을 해야 되는데 심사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름은 발굴과인데, 예. 음.
그러다가 음, 적극적인 자세로 최근에는 나와서 발굴과, 예, 발굴과 인원의 연구원들도 많이 보강이 됐습니다.
음. 많이 변했군요. 네. 보강이. 음.
옛날에 십여 명 있다가 지금은 약 사십 명이 가까이 이르고 있습니다.
저 이십 명 있다고 들었는데 늘었군요, 최근에.
예, 지금 사십 명 가까이, 삼십칠 명 정도, 공발급과 인원이 삼십칠 명이, 예, 늘어났어요.
어. 아. 아, 정말 늘어났습니까? 작년, 재작년까지 이십 명이라고 그때 말씀하셨죠.
예, 많이 늘, 예, 많이 늘어났어요.
그럼 최근에 늘어났습니까?
최근에 수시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예.
저희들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도 개별적으로 막 예, 포상 신청을 하니까.
음.
근데 국가보훈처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게 된 것은 물론 그런 정부의 어떤 의지도 있지만 국가보훈처 본연의 업무가 뭐라는 걸 이제 좀 더 인식을 해가는 것 같고, 또 <clears throat> 포상 신청을 서두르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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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왜 본인은 말할 것도 없고 후손의 손자, 증손자까지 나와버렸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포상하는 일이 시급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된 거죠.
음, 음.
그래서 지금 뭐 꼭 저한테만 찾아오는 게 아니라 막 온갖 전국에서 전화가 많이 옵니다.
아. 물론, 예.
이거 포상 신청 설명회를 한번 하면은 삼사십 군데가 전화가 와요.
음. 예. 음.
지금 저 뒤에 막 쌓여 있는 것이 각국에서 온 신청서들인데 전화상으로 안 오고 서류로 온 것들인데요.
네. 네.
이제 검토를 해보고, 아, 이게 포상을 신청을 우리가 대신해 줘야 되겠다.
음. 음.
이런 것들이 어, 삼 년 동안에 한 사십, 한 마흔 건, 마흔 건 정도 됐고요.
음. 네.
앞으로도 신청을 해오면 음. 또 전화를 문의해오면 뭐 최선을 다해서 포상을 신청할 생각입니다.
네. 어휴, 이 박사님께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걸 보고 정말 많이 반성도 많이 되고요.
에휴, 아닙니다.
앞으로도 좀 역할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우리 저 최용규 이사장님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시죠.
예,
사실은 이 이런 그 연구소를 만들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사실은 최용규 이사장님이신데, 예.
그렇, 그렇죠. 그런데 최용규 이사장님은 제가 이 학교에 오기 전에 친일재산 환수법 주도하셔서 그걸 통과시키고 재산을 친일재산 오백삼십억을 환수해서 국가보훈처에 에, 독립유공자 후손들에게 유익하게 쓰도록 마련했잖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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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 등으로 인해서 어, 제가 뵙지는 못했지만 오래전부터 존경해 왔던 터였는데 이천십팔 년에 어떤 모임에 가니까 어, 어, 뵀어요.
아. 음. 아.
그래서 뵙고 인사를 하고 참 존경해 마지 않습니다.
십팔 년. 네.
존경해 마지 않습니다 하고 뭐 그래서 서로 인사를 하고 의병 연구를 많이 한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음. 음.
그렇게 하고 헤어졌는데 그로부터 좀 있다가 음, 당신이 인천대학교 법인 이사장으로 추대됐는데 내가 가서 할 일이 무엇인가 곰곰 생각을 해보니까 이 박사 같은 사람을 모셔서 독립운동사 연구소를 한번 만들면 어떻겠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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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박사님 생각이 어때요? 그래. 총장님 의지에 안 달렸겠습니까?
음. 음.
이사장님하고. 그러니까 우리 총장님은 어, 총장님의 그 왕고모 되시는 분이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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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의가 맞겠습니다.
음. 음.
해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어, 결국은 제가 이리 오게 된 것도 조동성 총장님과 어, 최용규 이사장님께서 이런 물꼬를 틀게 해준 것이 아닌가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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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용규 이사장님이 하신 거죠. 뭐 저야 뭐. 네. 네. 네.